해발 400m?
스크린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약간 게임처럼도 즐길 수 있네요.
사라비아 콜롬비아. 전 처음 봤어요. 6홀씩 4개를 만들었더라고요. 평일 기준으로 한 75,000원? 가격도 싸다. 커피도 4,500원, 5,000원이면 7,500원?
너무 비싼데 이거는?
밍밍했네. 오늘 가는 데는 힐스카이 골프장인데 해발 400m? 필리핀의 원시림을 올라가는 느낌이 좀 들어요.
오, 확실히 고지대에 있다라는 게 좀 느껴지긴 합니다.
귀도 먹먹해지고
힐스카이 CC. 아, 대표님 근데 광활하다고 해야 되나?
하늘에 가깝게 올라와서 그런지 구름이 되게 가깝게 보이고
오늘도 날씨도 약간 청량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그게 더 큰 것 같아요. 차 들어오는 입구도 뭔가 조형적이게 생기고, 야, 넓고 저 피아노도 보이네요. 와우. 야, 죽이긴 하다. 하늘이 뭔가 바다 있는 것처럼.
노래도 블루 스카이에.
야, 노래도 그냥 기깔나게.
올라가 보실래요?
잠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덥긴 한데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걸 보여주기 위해서. 와, 전경이 진짜 좋아요. 와. 보통 골프백은 무게가 얼마나 하나요?
무게 안 재봤는데? <laughs> 12kg 정도 되나?
아, 여기 음료도 다 파네요.
여기 조용한데 215번?
이게 준비 시간 같은 게 또 있나 보군요. 야, 여기는 확실히 뭔가 좀 첨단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기기가 좀 좋아 보이는 스크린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약간 게임처럼도 즐길 수 있네요.
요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와, 재밌겠다.
워밍업
워밍업부터. 야, 이거 신기하다 진짜.
들어갔어.
요, 야, 굉장히 신기합니다 지금.
앵그리버드 뭔지 한번 해볼까요?
오,
사라비아 콜롬비아. 오, 망했네.
롱드라이브에서 멀리 한번 어떻습니까? 에이스가 223m라고 여기 나오고 있네요.
네.
오, 아, 187m. 오우, 오, 대표님 240. 에이스 이겼습니다.
1등.
에이스 이긴 대표님. <laughs> 전반적으로 둘러보니까 여기가 초보자들한테 되게 좋은 골프장 같아요.
그리고 내가 보니까 일단 시설이 리뉴얼이 잘 돼가지고 옛날에 그 루나엑스라고 태영그룹이 가지고 있던 골프장이에요. 여기가 개인이 사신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는 작년 10월 달에 매각이 되고 그러니까 리뉴얼 작업에 3월부터 운영을 했던 걸로 기억해요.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게 세련되게 잘한 것 같아요.
셀프 토핑 라면?
다 갖춰졌어요. 오, 그릇도 딱 갬성.
감성 있네. 이거 얼마예요?
아, 라면이 옆에서 뽑는 겁니다.
근데 7,500원?
너무 비싼데? 이거는 핀 같은 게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막 계란도 있고 만두, 뭐 파, 떡, 단무지.
계란도 있고 만두
그래도 <clears throat> 라면 좀 아니었던 거.
7,500원이면 오케이. 자, 자리 착석 후
여기 또 특이하게 키오스크. 오, 여름이라 콩국수도 있네요.
가격도 싸다.
그러게요. 13,000원, 12,000원 이런데 이 정도면 거의 관광지 음식점이랑, 그리고 안주류도 있네요.
응. 안주.
족발 이런 거.
아마 오시면은 뭐 요거 드시는 분 계실 거고, 요렇게 하나 시켜가지고 나눠 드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저희는 들깨 시락국 하나랑
냉채족발, 비빔막국수.
결제 잘 되나 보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나인 전 느낌이네.
아, 나인전.
<laughs> 이렇게 키오스크로 돼 있는 데가 많이 있나요?
요즘 뭐 많이 그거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골프장이 보니까 컨셉이 캐디라든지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 많이 줄여가지고 그러니까 싸요, 다른 데보다. 코스 레이아웃도 6홀씩 4개를 만들었더라고요. A, B, C, D 코스.
9홀이 아니라 6홀 그런 데가 없나요?
전 처음 봤어요.
가격도 상대적으로 좀 많이 저렴한 편이긴 하겠네요.
평일 기준으로 한 75,000원?
엄청 싼 거 아니에요?
많이 싸죠. 제가 볼 때는 노사가 잘 합의한 느낌?
또 저는 무엇보다 음식 가격이
가격이 좋아요. 음료도 한번 볼까요? 커피도 4,500원, 5,000원이면 되게 싸죠.
일반 골프장은 피는 얼마 정도예요?
9,000원?
아, 비싸네. 주류도 거의 비슷한 가격인가요? 근데?
가게 보니까 4,000원, 5,000원 하죠.
딱 2배 정도? 다른 골프장도 술은 가격이 좀 있죠?
다 비싸요, 어느 정도. 네.
술은 어쩔 수 없고.
One more time.
오우.
자, 일단은 바지락 들깨 시락국.
아,
시락국은 경상도식 표현 아니에요?
인천 사람이라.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바지락이 너무 많아. 좋아.
아,
알싸한 느낌이 살짝 나는데 기분 좋게 매콤하다 해야 되나?
밥은 어떤가요?
밥은 별로. 군대에서 왜 찐밥 아시죠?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밑반찬도 한번 깍두기, 멸치볶음, 오징어채볶음.
평이하다 이거.
뭐 메인이 중요하긴 하니까.
이거는 뭐 좌우당간 슴슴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그렇고 반전이 있어요.
그럼 다음 음식 먹어봐야죠.
야,
일단은 요게 냉채족발. 맛 한번.
먹어볼게요.
네.
족발 맛은 안 나요.
그러면 아, 그냥 시원한 맛.
이건 시원해. <laughs>
난 비빔 막국수인데 약간 좀 기대되는 게 메밀면 같거든요. 이건 양배추랑 무랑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근데 살짝 비비면서 느끼는데 물기가 좀 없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건조해 보이네. 야, 입이 작아서 이게 들어가려나?
한번 도전.
뭐 1에서 5점까지 점수가 있다라면은 한 3점?
또 먹다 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제대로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 대표님 말처럼 조개살이 진짜 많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대표님 저희 말고 다른 분들 막 피자 같은 거 먹고 있는데 따로 시키는 건가요?
제가 알기로는 웰컴 푸드 같아요. 4인 기준으로 한 판 주시는 거.
그런 것도 혹시 그린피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벤트니까 여기 한참 덥고 이러니까 골프를 유치하기 위해 가지고 저런 서비스를 하는 게 좋죠.
근데 대표님 궁금한 게 밥을 안 사 먹지 않아요? 이거 상대적으로 좀 불이익 아니에요?
대부분 음료를 같이 먹겠죠. 맥주도 한 잔 쫙 들이키시고. 그리고 일단은 내방객이 있어야지 장사가 되니까.
아, 그러네. 통통 비어있는 것보다는. 대표님 궁금한 게 나인턴하고 밥을 먹잖아요.
네.
그때 캐디분들도 밥을 드시나요?
그런 경우보다는 대기하면서 이제 과일 드시고 보통 출발 전에 식사를 하시고 근무를 하시죠.
같이 밥 먹거나 그러진 않죠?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근데 호텔 생각하시면 돼요. 호텔리어가 있는데 친절하고 감사하도록 옆에 앉아서 같이 먹자고 할 수 없듯이.
아, 그렇긴 하네. 또 그분들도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대표님 저희 이제 간단하게 총평 남기면 좀 어떨까요?
금액으로 얘기하면은 가격은 너무 좋아요. 정말 이런 골프장이 있을까? 메뉴도 너무 다양하지도 않고
간단해가지고 결정장애 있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겠네.
맛에 대한 부분은 아쉬운 게 많네요. 거기 가서 뭘 먹어야 되겠다 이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5점 만점에 몇 점 줄까요?
지금도 나쁘다 뭐 이런 표현보다는 음식 맛이 조금 더 올라왔으면은 이 좋은 골프장에 맛있는 음식 이렇게 연결이 됐으면 좋겠다는 제 생각이에요.
그런 아쉬움만 채우면 완벽할 것 같다.
좋아요. 카푸치노.
근데 우유 거품은 뭔가 되게 부드러워 보여가지고.
밍밍했네.